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타링크가 한국에서 새로운 통신 시대를 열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스타링크는 스페이스X가 제공하는 저궤도 위성 인터넷으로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스페이스X는 월 팔만 칠천 원에 데이터 무제한을 제공하는 가정용 위성통신 요금제를 발표했습니다. 이와 함께 에스케이텔링크와 케이티셋이 기업 대상 요금제를 통해 해상 선박 및 항공기 등 특수산업군을 공략할 계획입니다. 현재 해상통신망은 대부분 쓰리지 속도에 머물러 있어 영상 스트리밍이나 원격 업무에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러나 스타링크 서비스를 도입하면 선박 내 고속 인터넷이 가능해지고 항만 신고 절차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업계에서는 저궤도 위성통신이 단순한 위성 인터넷을 넘어 국내 통신 인프라 체계를 한 단계 도약시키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스타링크의 한국 서비스 개시는 저궤도 위성 인터넷 서비스가 국내 통신 인프라에 새로운 가능성을 가져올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앞으로 통신 시장에서의 변화와 혁신을 기대해 봅니다.